상냉장하냉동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모던엣지 상냉장하냉동 344L 2도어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이 어우러져 가정이나 사무실 모두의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상냉장 공간은 신선한 식품을 쉽게 정리할 수 있어 매일의 식사 준비가 더욱 편리해지고, 하냉동 공간은 냉동식품을 안정적으로 보관하여 오래 신선함을 유지합니다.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면서도 넉넉한 저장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생활의 질이 한층 높아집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현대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냉장고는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집안 곳곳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신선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